수진의 삶은 평범했고 안정적이었다. 결혼한 지 칠 년 그녀는 남편 민재와 적당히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다. 민재는 회사에서 부지런히 일을 하며 가정을 위해 헌신하는 남편이었다. 그는 언제나 성실한 모습으로 늘 아내를 웃음 짓게 만들던 남자였다. 그러나 모든 행복이 영원하지 않듯 그녀의 일상에도 균열의 씨앗이 서서히 싹트고 있었다. 민재는 최근 들어 헬스장을 다니기 시작했다. 그는 건강을 챙기겠다며 저녁마다 헬스장에 갔고 수진은 처음엔 매우 흐뭇해했다. 운동 좀 하면 좋아 보일 거야. 건강도 챙기고 라며 자발적으로 헬스장을 다니겠다고 나서는 민재를 지지했다. 그녀는 남편이 이렇게 자기 관리를 하고 있다는 것에 자부심마저 느꼈다. 둘은 서로를 존중했고 애정도 여전히 있었다. 그렇게 믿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이상한 점들이 하나씩 눈에 띄었다. 민재가 헬스장을 다니기 시작한 후 집에서는 운동하는 사람 특유의 피곤함이 느껴지지 않았다. 조금도 지친 기색 없이 오히려 활기가 넘쳤다. 운동복에도 땀자국 하나 없었고 그의 운동화를 봐도 마모된 흔적이 미미했다. 수진은 의아했지만 스스로 의심하는 자신이 불편했다. 괜히 의심해서 신뢰를 깨뜨리는 건 아니겠지? 민재는 바쁜 와중에도 운동까지 하며 자기 관리를 하고 있는데. 하지만 마음을 다잡으려 할수록 미묘한 불안감이 자꾸 고개를 들었다. 게다가 민재가 집에서 휴대폰을 손에 쥐고 있는 시간이 부쩍 늘어난 것도 그녀의 신경을 건드렸다. 침대에서 함께 누워 있을 때도 민재는 자주 다른 곳을 쳐다보거나 휴대폰 화면에 집중하고 있었다. 둘 사이의 대화는 어느새 짧아지고 어딘가 단절된 느낌이 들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수진이 친한 친구 소연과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던 중 상황은 극적으로 변화하기 시작했다. 수진아, 민재 요즘 헬스장에서 운동 열심히 하고 있다며? 소연은 화난 얼굴로 물었다. 그러나 그녀의 눈빛에는 머뭇거림이 담겨 있었다. 그렇지? 요즘 확실히 남편이 열심히 관리한다는 게 느껴지긴 해. 왜 뭔가 다른 얘기라도 있는 거야? 수진은 소연의 표정에서 뭔가 꺼림칙한 기운을 읽었지만 애써 담담하게 대답했다. 소연은 약간 망설이다 결국 입을 열었다. 사실 내가 얼마 전에 헬스장 갔다가 민재를 봤거든. 근데 이상한 게 있었어. 민재가 운동은 전혀 안 하고 바로 샤워장으로 들어가더라고. 순간 수진의 머리가 멍해졌다. 샤워장으로? 응. 난 처음엔 운동하고 나서 샤워하러 간 줄 알았는데 민재가 헬스기구에서 운동하는 모습은 한 번도 못 봤어.
그냥 왔다 갔다 그러고선 바로 샤워를 하더라고. 너무 짧은 시간이었어. 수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목구멍이 말라오는 것을 느꼈다. 단순한 오해로 넘기기엔 그녀의 의심을 확증짓는 퍼즐처럼 느껴졌다. 평소 민재의 행동, 그리고 최근 들어 그녀가 불편하게 여겼던 작은 변화들이 삽시간에 하나로 이어졌다. 그러나 마음 한구석에선 아직도 민재를 믿고 싶은 마음이 뚜렷했다. 민재도 바쁜 일상 속에서 잠깐이라도 스트레스를 푸는 시간을 가지려 했겠지. 헬스장에 가는 게 운동만을 위한 건 아닐 수도 있어. 내가 괜히 예민한 걸지도 몰라. 하지만 그날 이후 불안과 의심은 좀처럼 마음을 떠나지 않았다. 민재가 헬스장에 다녀온 날 수지는 그가 샤워 후 입고 나오는 옷을 유심히 살펴보았다. 운동 후의 상쾌함이라기보다는 어딘가 꾸며진 정돈된 모습이 좀 더 돋보였다. 심지어 그의 몸핏은 이전과 별다른 변화가 없는데도 매일같이 시간을 들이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수지는 머리를 흔들며 스스로에게 말했다. 아니야. 괜히 내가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겠지. 민재가 그럴 사람이 아니다. 하지만 이내 다른 목소리가 속삭이듯 끼어들었다. 그럼 왜 운동 안 하고 샤워만 할까? 왜 그리 깨끗한 상태로 나갈까? 그게 다 무엇 때문일까? 시간이 흐를수록 자신의 의심은 멈출 수 없는 강처럼 커져만 갔다. 민재는 무엇을 숨기고 있었던 걸까? 진실을 알고 싶다는 갈망이 커질수록 그녀의 일상은 고요한 텅 빈 허공 속에 부유하는 것처럼 어딘가 불안정해졌다. 수지는 결국 결심했다. 모든 것을 확인하기로. 그날 밤 민재를 따라 헬스장에 숨어들기로 했다. 그녀는 진실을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해야만 했다. 그날 밤 수지는 심장이 미친 듯이 뛰는 것을 느끼며 집에서 남편의 퇴근을 기다렸다. 민재는 오늘도 변함없이 운동 갔다 올게 라는 말을 남기며 평소처럼 가벼운 미소를 띠고 헬스장으로 향했다. 수지는 마음속에 복잡하게 얽힌 감정을 억누르며 조용히 그의 뒤를 따랐다. 아파트 헬스장은 그리 크지 않은 곳이었다. 입주민들을 대상으로 제공되는 작은 운동 공간이라 밖에서 쉽게 내부를 확인할 수 있는 구조였다. 그의 모습은 자연스럽고 차분했으며 아무런 의심도 사지 않는 행동들이었다. 수지는 차 안에서 숨을 죽이고 그를 지켜보았다. 민재가 헬스장으로 들어가고 몇 분 후 문 쪽에서는 아무런 운동기구 움직임도 바쁘게 움직이는 소리도 느껴지지 않았다. 그는 곧장 샤워장으로 향했다. 의심스러운 장면이었다. 그는 운동복을 입고 있지 않았고 몸에 어떠한 운동한 흔적도 보이지 않았다. 삼십 분이 지나 민재가 건물을 나왔을 때 그의 모습은 더욱 이상했다.
그는 깨끗한 셔츠와 바지로 갈아입고 잘 정돈된 머리를 하고 있었다. 민재가 어디로 움직이는지 확인하려던 수진은 자신의 심장이 다시금 요동치는 것을 느끼며 그를 몰래 따라갔다. 민재는 마치 정해진 약속이라도 있는 듯 망설임 없이 주차장으로 향했다. 그의 걸음걸이는 느긋했으며 손에는 휴대폰이 들려 있었다. 주차장 한쪽 구석 그가 주차해둔 차로 들어가는 순간 수진은 아직 이 상황을 부정하고 싶었다. 하지만 그의 차 쪽으로 다가오는 여자의 모습이 그녀의 모든 부정을 산산이 부수고 말았다. 멀리서 본 그 여자는 단정한 옷차림에 긴 머리를 늘어뜨린 채 민재를 향해 걸어오고 있었다. 그녀의 웃음은 부자연스럽지 않았고 민재 역시 여자를 보고 가볍게 미소를 내비쳤다. 여자는 아무런 말 없이 민재의 차 문을 열고 자연스럽게 들어갔다. 마치 오래도록 반복된 행동인 양 그들에게는 익숙하고 편안한 동작 같았다. 수지는 차 근처에서 이를 악물고 그 장면을 지켜봤다. 차 안에서는 무슨 일이 진행되고 있는지 명확히 보이지 않았지만 그들의 다정한 모습과 차 안에서의 대화를 상상할 수 있는 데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다. 이건 내가 보고 있는 게 정말 맞는 건가? 민재가 지금 이 여자와 차 안에서 뭐하고 있는 거지? 수지는 한참이나 멍하니 앉아 있기만 했다. 한 발짝이라도 움직이면 차 문을 열고 당장 남편과 그 여자에게 직접 따지고 싶다는 충동이 속에서 꿈틀거렸지만 그녀는 참았다. 그녀는 철저히 확인할 필요가 있었다. 그냥 남편의 가벼운 짓궂은 행동인지 아니면 정말 모든 것을 뒤흔들 수 있는 큰 거짓말인지를. 차 안에 탑승한 후 민재와 여자가 꽤 오랜 시간 동안 차에서 나오지 않자 수지는 드디어 상황의 무게를 완전히 깨달았다. 그녀는 머리를 감싸쥐며 혼란스러운 마음을 애써 진정시키려 했지만 눈앞의 광경은 어쩔 수 없는 현실임을 알려주고 있었다. 한동안 시간이 흐른 뒤 민재와 여자는 차에서 내렸다. 여자는 민재에게 가볍게 손을 흔들며 인사를 건네더니 아파트 입구로 사라졌다. 민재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차량 문을 닫고 다시 자신의 길로 걸어갔다. 수지는 주먹을 꽉 쥐었다. 그녀는 앞으로 무슨 말을 꺼내야 할지 몰랐지만 한 가지는 확신할 수 있었다. 남편이 사실을 숨기고 뭔가를 하고 있다는 것이었다. 그리고 이것이 단순한 오해로 끝날 일이 아니라는 것도. 이날 밤 수진의 의심은 더 이상 그저 그림자로 머물지 않았다.
그림자는 점점 선명히 드러나며 그녀의 내면 속 불안감을 사실로 증명하고 있었다. 민재가 나를 배신하고 있어. 이 간단한 한 문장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지만 그녀는 아직 그에게 바로 다그칠 수 없었다. 자신이 본 것을 더욱 명확히 하고 싶었다. 그녀는 애써 눈물을 삼키며 마음을 다잡았다. 아무 대책 없이 분노하거나 폭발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았다. 이제 그녀는 싸울 준비를 해야만 했다. 다음엔 더 확실한 증거를 잡아야 해. 그래야 민재가 부인할 수 없게 만들 수 있어. 수진의 마음속에는 이제 두 가지 감정만이 남았다. 배신감과 복수심. 그녀는 침착히 진실을 파헤치기로 그리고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던 깊은 결단을 다짐했다. 수진은 마음을 다잡고 며칠간 남편의 행동을 더욱 철저히 관찰했다. 매일 운동을 핑계로 헬스장에 가는 민재. 그러나 그는 집에 올 때마다 언제나 상쾌하게 정돈된 모습이었다. 운동을 마친 후에 땀 냄새 하나 없는 민재의 차림새와 깨끗한 옷 냄새는 그의 행동에 어딘가 미묘한 점이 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었다. 불안감 속에서 수진은 다시 한번 모든 상황을 떠올렸다. 헬스장에 도착하자마자 운동은 하지도 않고 바로 샤워장으로 향했던 남편, 그리고 차 안에서 포착된 미심쩍은 장면. 그러나 그날 밤 민재를 추궁하지 않은 그녀는 스스로를 질책하며 앞으로 더 많은 증거가 필요하다고 다짐했다. 그리고 그녀는 움직이기로 했다. 며칠 뒤 수진은 주말 밤을 이용해 민재를 철저히 따라가기로 마음먹었다. 민재는 여전히 운동 갔다 올게라는 말을 남기며 평소처럼 집을 나섰다. 평범한 모습이었지만 수진은 이제 이 말에 속지 않겠다고 결심했다. 민재는 헬스장에 도착했지만 의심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그의 행동은 지난번과 똑같았다. 그는 헬스장으로 들어가서 운동은 하지 않고 바로 샤워장으로 향했다. 수진은 그가 무엇을 하는지 눈으로 지켜보면서 열심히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 그녀는 이번에는 절대로 중간에 포기하지 않을 것이었다. 삼십 분 남짓 시간이 흐르고 민재가 다시 샤워장에서 나왔다. 머리는 깔끔하게 말려 있었고 옷매무새도 흐트러짐이 없었다. 그는 물 한 병조차 들지 않고 곧장 주차장에서 자신이 세워둔 차로 향했다. 그리고 이전과 마찬가지로 한 여자가 그의 차 쪽으로 다가오는 모습을 수진은 주의 깊게 지켜봤다.
이번엔 조금 더 가까이에서 그녀를 확인할 수 있었다. 민재와 만나러 온 여자는 집 근처 아파트에서 본 적이 있는 이웃 주민이었다. 얼굴을 몇 번 마주친 적은 있지만 이름을 알지 못하는 사람. 수지는 다시 한번 주먹을 꽉 쥐었다. 여자는 민재의 차로 다가가더니 아무런 거리낌 없이 차에 올라탔다. 이전에 본 것과 똑같은 모습이었다. 그들의 행동에는 감춰지지 않는 일종의 익숙함이 묻어났다. 수지는 차가운 눈으로 그들의 움직임을 지켜봤다. 자신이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 처음에는 비참하게 느껴졌지만 점차 머릿속이 차분하게 돌아가고 있었다. 손에는 자신의 스마트폰이 들려 있었다. 손가락으로 카메라 앱을 켜고 그들의 모습을 찍기 시작했다. 차 안에서 나란히 웃으며 앉아있는 민재와 그 여자의 모습이 고스란히 화면에 담겼다. 왠지 그들이 대화를 나누는 듯한 모습에 수지는 복잡한 감정이 휘몰아쳤지만 모든 것을 차분히 기록해야 한다는 각오로 울컥하는 울음을 삼켰다. 그들은 차 안에서 한참을 머물렀다. 민재가 여성의 손을 가볍게 잡아드는 것까지 보이는 순간 수지는 손이 덜덜 떨렸다. 숨막힐 듯한 분노 속에서도 그녀는 멈추지 않았다. 핸드폰의 촬영 버튼을 누르는 손길은 떨고 있었지만 그녀는 놓칠 수 없었다. 이 모든 것이 그녀에게 반드시 필요한 증거였다. 이제 됐어. 수지는 속으로 말했다. 그녀는 더 이상 자신에게 선택지가 없다는 것을 자각하고 있었다. 민재와 여성은 차에서 내려 각자 다른 방향으로 흩어졌다. 그녀의 손에는 이제 자신의 결혼 생활을 산산조각낼 준비가 된 증거가 쥐어져 있었다. 우리 결혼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야? 수지는 머리를 감싸쥐며 쌓였던 모든 혼란과 질문을 떠올렸다. 민재는 왜 이런 행동을 한 걸까? 언제부터 그 여자를 만나기 시작했으며 그들은 무슨 관계일까? 수진에게는 아직 직접적인 대답이 없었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다. 민재는 그녀를 배신했고 이제 그 배신의 대가는 반드시 치러야 했다. 그날 밤 수지는 집으로 돌아오면서 자신을 비난하는 마음과 싸웠다. 몇 달 전까지도 그녀는 민재를 믿던 아내였고 그를 위해 가족의 행복을 위해 헌신하던 사람이었다. 그러나 지금 그녀에게 남아있는 것은 그의 거짓말뿐이었다. 집에 도착한 후 수지는 민재가 어느 때보다 환한 얼굴로 돌아오는 모습을 지켜보며 입술을 깨물었다. 그는 그녀를 보며 아무렇지 않은 척 웃었다. 수진아, 나 다녀왔어. 헬스장에서 열심히 운동했더니 은근히 힘 빠지네. 그의 목소리는 평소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친근했다. 그러나 수지는 그를 바라보며 차갑게 웃을 수밖에 없었다.
그래? 오늘도 잘했네. 수진은 단 몇 마디만 남기고 뒤돌았다. 그러나 속으로는 복잡한 생각들을 정리하며 곧 다가올 폭풍을 예감하고 있었다. 이제 그녀에게 남은 것은 결단뿐이었다. 모든 진실을 밝혀내고 그와 버틸 수 없는 길을 끝내는 것. 수진은 그날 밤 단 한숨도 제대로 잘 수 없었다. 몸은 침대에 누워 있었지만 그녀의 정신은 이미 눈앞에 닥쳐올 현실과 싸우고 있었다. 남편 민재의 부정, 그 차가운 진실이 그녀의 머릿속을 지배하고 있었다. 민재의 거짓말, 그리고 내연녀와의 모습은 눈앞에서 잊히지 않았고 그녀의 심장은 매 순간 분노와 슬픔으로 요동쳤다. 어떻게 이런 일이 내게 일어날 수 있는 거지? 수진은 자신에게 계속 질문을 던졌다. 결혼 생활 내내 민재는 그녀에게 신뢰와 사랑을 보여준 사람처럼 보였고 적어도 겉모습은 그래 보였다. 하지만 지금 그녀가 마주한 현실은 모든 것을 뒤엎어버렸다. 다음 날 수진은 아침부터 차분하게 준비를 시작했다. 그녀는 밤새 스마트폰에 저장한 사진과 녹화 영상을 다시 확인하며 증거를 모았다. 차량 안에서 서로 다정하게 앉아있던 모습, 민재가 여자의 손을 잡아 내 눈앞에 확인시켜준 그 장면, 더 이상 민재 스스로 빠져나갈 구멍은 없었다. 수진은 모든 증거를 정리한 후 다시 한번 그간의 상황을 되짚으며 자신의 감정을 추스르려고 노력했다. 그녀는 화를 내고 고함을 지르는 대신 차분하고 냉정하게 이번 일을 끝내기로 결심했다. 민재가 자신에게 어떤 변명과 핑계를 대더라도 이제 그녀는 다시 그에게 속지 않을 자신이 있었다. 그날 저녁 민재는 여느 때처럼 평범한 모습으로 퇴근했다. 그는 평소처럼 다정하게 수진에게 말을 건넸다. 수진아, 오늘 하루는 어땠어? 저녁엔 뭐 먹을까? 한때 이 익숙하고 친근한 목소리가 그녀를 안심시키고 무슨 일이든 잊게 해주었지만 이제는 그녀에게 그저 거짓말로 가득 찬 소음처럼 느껴졌다. 수진은 차분하게 테이블에 앉으며 민재를 불렀다. 나랑 얘기 좀 해. 민재는 수진의 평소와 다른 묘한 분위기를 느꼈지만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다가갔다. 그는 의자를 끌어앉으며 웃어 보였다. 무슨 얘기인데 이렇게 진지해? 무슨 일 있어? 수진은 조용히 스마트폰을 꺼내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다. 민재는 그녀의 행동을 흘낏 보았지만 특별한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 수진은 그를 똑바로 바라보았다. 헬스장에서 운동은 많이 하고 있는 거야? 당연하지.
왜 그래 갑자기? 민재는 여전히 능청스럽게 웃으며 대꾸했다. 하지만 수진은 그 웃음이 거짓임을 알고 있었다. 그녀는 천천히 휴대폰 화면을 터치해 사진 몇 장을 보여주기 시작했다. 차량 안에서 민재와 내연녀가 함께 앉아있는 모습이 그대로 떠오르자 민재의 표정이 순식간에 굳어졌다. 운동하러 간다는 사람이 왜 헬스장에서 운동은 안하고 샤워만 하고 주차장에서 다른 여자를 만날까? 이걸 설명해 주겠어? 수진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 감춰진 분노가 확실히 느껴질 만큼 묵직했다. 민재는 입술을 굳게 다물더니 여러 번 목을 움켜쥐는 듯 목소리를 내지 못했다. 수진, 이건 그냥 오해야. 내가 설명할게. 이건 다 오해? 수진은 민재의 말을 끊었다. 그녀의 목소리가 한층 더 차가워졌다. 그럼 사진에 찍힌 이 손잡는 모습도 오해일까? 내가 직접 지켜본 차 안에서의 그 행동도? 오해라는 말로 이 모든 걸 덮으려고 하지 마. 난 이미 다 알고 있어. 민재는 땀을 흘리며 입술을 깨물었다. 그는 더 이상 무슨 말을 꺼내야 할지 몰라 고개를 떨구며 말을 잇지 못했다. 침묵이 흐르는 사이 수진은 스마트폰에서 영상을 재생하며 마지막 한 방을 날렸다. 차량 내부에서 찍힌 장면의 소리가 집 안 가득 울렸다. 운동한다고 나가서 이게 뭐야, 민재? 이게 네가 나와 우리의 결혼을 대하는 방식이야? 수진은 눈물을 참고 있었다. 그녀는 울고 싶지 않았다. 더 이상 민재 앞에서 약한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았다. 수진, 내가 잘못했어. 민재는 마침내 입을 열었다. 그는 고개를 숙인 채 간신히 말을 이어갔다. 내가 진짜 정말 미쳤었어. 한순간의 실수였어. 실수? 수진은 쓴 웃음을 지으며 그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빛은 날카롭게 변했다. 한순간의 실수라고? 운동하러 간다고 거짓말을 몇 주 동안 반복하고 그 여자를 만나러 다닌 게 실수라고? 민재는 아무 말을 못하고 고개를 숙인 채 그대로 얼어붙었다. 그의 입에서 더 이상 어떤 변명도 거짓된 말도 나오지 않았다. 수진은 자리에서 일어나며 마지막 말을 남겼다. 내가 나한테 준 거짓말과 상처는 더 이상 돌이킬 수 없어. 더는 난 너를 믿을 수 없고 우리 결혼도 여기까지야. 수진은 준비해둔 이혼 서류를 민재 앞에 던지듯 올려놓았다. 그녀는 이미 결정을 내린 상태였다. 복잡한 감정이 밀려들었지만 그녀는 차분하게 방을 나섰다.
그녀가 민재에게 남긴 마지막 모습은 단호하고 흔들리지 않는 결심이 굳어진 아내의 모습이었다. 민재는 그 자리에서 한참 동안 텅 빈 표정으로 문제의 서류를 내려다보았다. 그러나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후회밖에 없었다. 수진은 침실 문을 닫고 잠시 숨을 고르며 벽에 기댔다. 방금 벌어진 일들이 머릿속에서 반복 재생되고 있었다. 민재를 폭로하고 그의 배신을 직접 확인하며 끝을 선언하기까지의 과정은 그녀의 심장을 수없이 찌르는 듯 고통스러웠다. 그러나 동시에 그녀가 해야 할 일이었음을 분명히 알았다. 결혼 생활의 끝. 그녀는 오랜 시간 자신을 지탱해 준 기둥이 빠르게 무너지는 것을 느꼈다. 민재와 함께 보낸 칠 년 동안의 추억, 그들의 웃음과 사랑, 그 모든 것이 불과 몇 주 사이에 가루처럼 흩어지고 말았다. 그녀는 무거운 마음을 안고 소파 위에 앉아 다시 한번 심호흡을 내쉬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가슴 한편에서는 묘한 안도감이 들고 있었다. 드디어 끝났다. 이제 더 이상은 민재의 거짓말을 견디며 스스로를 의심하지 않아도 된다. 더 이상은 그가 부재 중일 때 혼자서 온갖 생각을 하며 마음을 갉아먹지 않아도 된다. 이 깨진 신뢰와 상처의 굴레에서 벗어날 준비가 되어 있었다. 민재는 침묵 속에서 이혼 서류를 들여다보고 있었다. 시간이 멈춘 듯한 단 한순간 그의 시선은 수진이던 예전의 가족이 떠올랐다. 그러나 현실은 이제 차가웠다. 거짓말과 배신으로 얼룩진 자신의 행동들을 변명하기에는 모든 것이 늦어 있었다. 민재는 하염없이 서류를 바라보며 긴 한숨을 내쉬었다. 서류 위에 적힌 이혼 합의서라는 글자가 그를 질식하게 만들었다. 그 글자들은 단순히 이혼의 의미를 넘어 그가 저지른 모든 잘못과 잃어버린 신뢰를 형상화한 것처럼 느껴졌다. 민재는 자신이 차마 그 서류를 쳐다볼 수 없어 고개를 떨궜다. 하지만 고개를 내리더라도 그녀의 차가운 말들이 머릿속에 반복적으로 맴돌았다. 더는 너를 믿을 수 없어. 우리 결혼도 여기까지야. 그 한마디가 칼처럼 그의 심장을 베어냈다. 수진. 내가 바보였어. 그는 혼잣말을 중얼거리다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자신이 저지른 모든 행동이 어떤 결과를 초래했는지 이제야 깨달은 듯 했다. 하지만 이미 되돌릴 길은 없었다. 수진은 모든 준비를 마치고 단호한 결정을 내린 상태였다. 그녀는 더 이상 멈출 사람이 아니었다.
수지는 침실에서 잠시 몸을 웅크리고 눈을 감았다. 그녀의 머릿속에서는 과거의 기억들이 마치 파편처럼 흩날렸다. 민재와 처음 만났던 풋풋한 순간들, 결혼식 날에 행복했던 얼굴들, 그리고 결혼 초기의 설렘과 따스함. 하지만 그 모든 행복한 순간들은 시간이 지나며 무뎌졌고 이제는 거짓말과 의심으로 뒤덮여 버렸다. 민재가 헬스장을 핑계로 내연녀와 만나는 모습을 두 눈으로 확인했을 때 모든 것이 뒤집힌 듯 했다. 그날 이후로 그녀는 늘 자신을 속고 있는 듯한 감정에 시달렸다. 우리가 이 정도로 멀어졌다는 걸 왜 더 일찍 깨닫지 못했을까? 그녀는 자신을 탓하기도 하고 민재를 탓하기도 했다. 하지만 이제 그녀는 더 이상 과거에 머물러 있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수지는 무겁게 일어나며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을 바라봤다. 그녀의 눈은 약간 피로해 보였지만 그 안에는 또렷한 결의가 서려 있었다. 지금까지 민재에게 속아온 자신이 초라했지만 더 이상은 아니었다. 그녀는 스스로를 되찾기로 결심했다. 며칠 후 수지는 정식으로 민재와 이혼 절차를 진행했다. 차분하고도 단호한 그녀의 태도는 민재가 더 이상 그녀를 설득할 방법이 없음을 보여줬다. 이혼에 대한 그녀의 결정은 흔들리지 않았고 그는 결국 그녀의 뜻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 이혼 서류에 최종적으로 사인을 한 후 민재는 마지막으로 간신히 그녀에게 물었다. 정말 우리한테 다른 방법은 없었던 거야? 한 번만 더 한 번만 나한테 기회를 줄 수는 없는 거야? 수지는 잠시 그를 바라봤다. 한때 자신이 사랑했던 남자의 얼굴이 여전히 그녀 앞에 있었지만 이제 그 얼굴은 그녀에게 더 이상 신뢰나 안도감을 주지 않았다. 민재, 기회는 이미 다 줬어. 네가 나한테 거짓말을 반복한 순간 우리가 함께할 수 있는 미래는 끝났어. 너도 그걸 알잖아. 그녀는 단호한 목소리로 말을 마치곤 뒤돌았다. 민재는 그녀의 모습을 바라보며 다시는 되돌릴 수 없는 실수의 대가를 체감했다. 그녀는 더 이상 지난날의 순진하고 믿음 가득했던 아내가 아니었다. 그로부터 몇 달이 지난 뒤 수지는 자신의 삶을 차곡차곡 다시 정리해가기 시작했다. 이혼 후 처음으로 맞이한 홀로서기였지만 그녀는 생각보다 무너지지 않았다. 일단 헬스장이라는 그 공간과 더 이상 관련이 없는 삶을 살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속이 시원했다. 민재와의 관계는 더 이상 그녀의 발목을 잡지 않았고 과거를 끊어내는 과정은 어려웠지만 치유적이었다. 주변 친구들, 특히 소연은 그녀가 다시 삶의 활기를 되찾는 데 큰 도움을 주었다. 수진아, 이제야 드디어 너 같은 사람으로 돌아왔네.
전에 너 뭔가 계속 신경 쓰이고 초조해 보였잖아. 지금은 진짜 멋지다. 수지는 소연의 그 말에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다. 그녀는 이제 다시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있었다. 어쩌면 이 모든 과정이 그녀에게 스스로의 가치를 되찾게 해준 시간이었다. 이혼 이후 수지는 새로운 취미를 찾아 나섰다. 오랫동안 하고 싶었던 미술 수업, 요가 클래스 등을 시작하며 그녀는 삶에서 작은 기쁨들을 찾아갔다. 그녀의 눈에 비친 세상은 이제 어제와는 달라 보였다. 결혼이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사랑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지만 그것이 그녀의 삶을 끝내는 일은 아니었다. 오히려 그것이 그녀를 더 강하게 만들고 있었다. 수지는 혼자 커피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았다. 눈부신 햇살이 그녀의 얼굴에 닿았다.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고 있었다. 이제야 정말로 나답게 살기 시작한 것 같아. 그녀는 다시 한번 미소를 지었다. 그리고 그녀의 삶은 이제 온전히 그녀 자신의 것으로 돌아왔다.